돌아가신 분에 대한 죄책감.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이 다른 세상으로 떠날 때 곁에 있어 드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휩싸여 산다. 흔히 이렇게들 말한다. 살아계실 적에 더 효도했어야 하는데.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돌아가셔서 안 계셔요. 집을 비우고 외출했을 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한 답은 성경에 나와 있다. 성경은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법을 가르쳐준다. 제일 먼저 깨달아야 할 부분은 마음의 원리는 시공간을 뛰어넘는다는 것이다. 정신적 긴장을 풀고 효도를 하지 못해 후회가 되는 부모님을 생각하라. 나는 어머니를 생각하겠다. 어머니와 대화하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어머니께 사랑스럽고 아름답다고 말하고 어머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표현하자. 마음속으로 어머니를 칭찬하고 하나님이 어머님 안에 거하시다는 걸 깨달아라. 하나님의 사랑과 빛과 진리와 아름다움이 어머니 안에 흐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명과 함께 살아있음을 느껴라. 영혼이 기쁨으로 채워지는 게 느껴질 때까지 이러한 상상 속의 장면에서 살아라. 한편의 영화를 보듯 장면을 상상하면 반응이 오고 죄책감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어머니도 자유로워질 것이다. 하나님이 행동하시기에 나도 어머니도 과거의 모든 사건을 잊어버릴 것이고 완전한 치유가 따를 것이다.